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구칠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건 뭐냐? 진짜 오랜만에 돌아오죠. 사이퍼 탈출맵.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 사이퍼 탈출맵. 저도 굉장히 재밌게 했었고, 또 이거 오랜만에 또 한번 편집자분이 재밌게 또 만들었다고 해서 여러분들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자님 어디 계세요?
아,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좀 새로 추가된 그게 사항이 있는데,
예. 예.
이번 사이퍼 탈출맵의 특징은 맵 중간중간에 총이 놓여져 있는데 그 총을 먹고 사이퍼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2번 14초.
일단 정답인데 이건 연습 문제였고요.
그곳이 세이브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면 세이브 포인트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더 빡세졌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맞습니다. 이번에 또 뭐 어떤 사항이 더 하나가 더 추가가 되었냐.
예. 예.
또한 이번 탈출맵은 일정 구간을 지나치게 됐을 때 사이퍼 로봇이 쫓아오는데 만약 문제를 맞추지 못하거나 사이퍼 로봇에게 잡히게 된다면 세이브 포인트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아, 쇼티를 든 사이퍼 로봇이 혹시 그러면 누가 사이퍼 로봇, 어? 아, 이거 존나 어렵네. 바로 갈게요.
시작해주세요.
예.
예.
죄송한데 근데 저도 이제 사이퍼 탈출맵을 좀 많이 했었던 사람으로서 이 정도는 사실 쉽다고 좀 말씀드리고. 하하. 아이고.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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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진짜. 와! 진짜, 진짜 존나 무서워. 총 먹었다. 총 먹었어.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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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자, 이제 총 주우셨죠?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예.
게코 C 스킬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장판 불이요, 불몰리.
그쵸, 몰리죠? 자, 그렇다면 이 스킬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1번 터지는 폭발봇, 2번 터지는 폭파봇, 3번 폭발봇 지옥, 4번 폭파봇 지옥.
<laughs> 4번 폭파봇 지옥. 죄송합니다. 이겼습니다. 예, 승리했네요.
와, 이야, 자, 이제 포로 가시면 됩니다.
발로란트 3년 동안 내리했습니다. 야레나. 예. 너무 쉽게 만드셨다. 아래로 쓱. 아이고, 이렇게 하나하나 둬서 이거는 죄송한데 날 수가 없으신데. 툭 툭. 와, 오, 오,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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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씨. 제발.
총만 쏴요!
자, 어떻게 여기까지는 쉽게 오셨는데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예.
KAY/O의 궁극기 스킬은 파동을 방출하여서 맞은 적을 짧은 시간 동안 제압하는데요. 이 궁극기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1번 무력화 명령, 2번 초기화 소생, 3번 무력화 소생, 4번 초기화 명령.
아, 맞춰요? 아, 맞춥니다.
예예.
2번 초기화 명령. 아니, 초기화 명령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근데 뭐 전에 이미 알아놨기 때문에, 예, 뭐 이거는 뭐 복습이죠.
예.
뭐 이거는 뭐 그냥 뭐 슥슥슥슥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와! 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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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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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아! 아!
다시 문제 가겠습니다. 제트는 한국 출신의 타격대 요원이죠.
예?
이 요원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어?
1번 이지우, 2번 윤아영, 3번 한선우, 4번 김지수.
이걸 어떻게 알아? 3번 김지수. 아니, 4번인가요? 아, 진짜. 아니, 왜 제가 김지수를 냈냐?
왜죠?
그 한국에는 김씨가 제일 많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아, 한국인을 특색하려면 김씨다 하면서 김으로 스타트를 했는데, 아, 갑바 안 샀어, 갑바 안 샀어, 갑바 이제 알았어, 나이스.
아, 다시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불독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2250원.
아니죠. 2050원인데요.
아, 예.
예, 예, 문제 아니고. 불독을 머리로 맞췄을 때 피해량이 115입니다.
예.
그죠?
아씨, 예. 알고 있어.
몸통을 맞췄을 때 피해량은 35입니다.
까비.
자, 그렇다면 다리를 맞췄을 때 피해량은 몇일까요? 자, 1번 27, 2번 28, 3번 29, 4번 30.
1번 27.
가.
<laughs>
자, 이번에 진짜, 진짜 맞추실 거죠? 그죠?
이게 이제 진짜 맞춰야 돼.
진짜 맞추실 거죠?
이제는 재미도 없어요.
다음 문제 나가겠습니다. 어센트 발로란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맵입니다. 그죠?
네.
이 어센트 어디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걸까요? 1번 그리스의 산토리니, 2번 한국의 전주 한옥마을, 3번 스위스의 취리히, 4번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하하하. 참네. 3번하고 4번이 좀 고민되는데, 왜냐면은 어센트에 보면은 종이 있습니다. 종. 스위스 하면은 또 뭘로 유명합니까? 시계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탈리아 베네치아!
Nice!
이야, 정답이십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되느냐? 이번에는 C main으로 가시면 됩니다.
C main. 하하하하. 와, 와, 다 할 뻔했다, 여기 님들. 와, 와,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와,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와, 여기 뭐야? 와, 여기 뭐야? 어, 여기로 못 가게 해놨어. 어, 여기로 가야 돼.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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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건 못 넘어가게 해놨잖아요.
자, 머리를 써보십시오. 자, 거길 넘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게, 아! 알겠습니다. 오, 엑스 도미네이트. 일로 와봐. 너 느리잖아. 이제는 안 무서워. 어! 이제는 안 무섭다. 일로 올라가면 되잖아. 바보 녀석. 일로 올라가면 되죠. 아! 아, 놀리면 안 되겠다. 놀리면 안 되겠다. 역시 사람 놀리면 안 돼. 아! 아, 뭐야! 하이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어떻게 걸렸던 걸 또 걸리지?
<laughs> 잠시만, 이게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게 맞을 건데 분명히. 와! 아! 드디어 출소했구만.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출소했어. 여기 두부 한 번만 줘라. 하하하. 아, 근데 재밌었습니다. 아니, 에이폭씨, 아니 이번 거 그 효과음 막 이렇게 막 하신 거하고 굉장히 좀 많은 좀 장치들이 있었는데 이번 거 좀 재밌었어요.
예, 예.
저 또 X Dominate. 아, 장난치고 처음 X Dominate 들을 때, 아, 진짜 장난치고 너무 깜짝 놀라갖고, 와, 그거 진짜 표정 다시 한번 보고 싶네요. 와, 정말 이번 탈출맵도 정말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다음 편은 좀 더 재밌는 탈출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이제 또 다음 편이 나오려면 조회수랑 구독, 좋아요 이런 게 좀 많이 나와야 되니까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은 눌러주시면 감사하실 것 같고.
아, 예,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재밌는 탈출맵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한번 사이퍼 탈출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약약약약약약탈자 나는 약탈자 나는 약탈자 아우 나는 약탈자 아우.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고요? 나는 약탈자.